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추천하는 제품은 레노버 2023 아이디어패드 슬림 3 15.6입니다. 라이젠 5 7530U CPU와 256기가의 저장장치, 16기가의 메모리와 Radeon 그래픽의 15인치형 FHD IPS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습니다. 현재 회원 할인과 쿠폰 할인과 카드 할인으로 65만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한데요. 가격 비교 사이트의 현금 최저가보다 1만원가량 더 저렴합니다. 무이자 3개월 할부 및 12개월 부분 무이자 할부가 가능해서 부담은 좀 덜 수 있겠네요. 이 제품은 윈도우가 없는 제품으로 저렴한 윈도우 키 하나 구매하셔서 설치하셔야겠고요. 구독자 대상으로 윈도우 설치 서비스도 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내용을 참고하세요. 대략적인 사양만 보면 최신의 라이젠 7000번대 CPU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보급형 라인업 제품 중 비슷한 넘버대의 7520 CPU 같은 경우 낮은 성능의 CPU가 라이젠5 흉내낸다며 욕처먹고 있더라고요. 이 제품에 사용된 7530 CPU는 라이젠5 시리즈 중에 상위급은 아니어도 라이젠5의 탈을 쓰고 있긴 한 제품이니 안심하셔도 돼요. 데스크탑용 CPU 발표 후 이제 보급형 모바일 기기에까지 7000번대 CPU가 탑재되어 출시되고 있는데요. 워낙 레노버의 슬림3 라인업이 이름만큼이나 가격도 슬림하게 할인하는 라인업이긴 해요. 막 출시한 제품이라 할인폭은 크지 않지만 신제품을 먼저 써본다는 장점은 있죠. 누차 얘기하지만 AMD 라이젠에 내장된 그래픽은 인텔 내장 그래픽보다 성능이 좋은데요. 최적화가 잘 된 가벼운 게임 정도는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해요. 신제품이라곤 해도 디자인은 이전 모델 대비 바뀐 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키보드는 빌트인식으로 키보드 테두리 없이 따로 놀지 않고 일체형으로 된 마감 처리가 맘에 듭니다. 이렇게 일체형으로 마감 처리돼 있으면 키스킨이 필요 없을 정도로 키보드 틈으로 가루나 먼지 같은 게 덜 들어가겠죠. 물리적인 커버로 카메라를 닫아 해킹으로부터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겠고요. 2년의 보증 서비스와 보증기간 내 고객 과실도 1회에 한해서 무상 수리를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급형이라고 해서 딸리는 것도 없고 CPU도 간단한 영상 편집 용도로도 쓸만할 거예요. 메모리도 기본 16기가가 장착되어 있어서 별도의 업그레이드 필요성도 못 느끼겠고요. 업무용이든 인강용이든 무난하게 사용할 만한 제품입니다. 배송은 토요일 주문해도 일요일 받아보실 수 있고 국경일에도 배송되며 가격이나 할인율은 영상 녹화 날짜 기준으로 밤 12시 넘어가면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 저는 그럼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